게이드? 스컬고 좀 시원하게 갈겨볼까? 나이프리 취업에다가 그냥 지대로 영등까지 나이스! 바로 0점 떴죠. 0점 뜨자마자 이거. 0점 버프 매기고 텔 따를 거냐? 오케이, let's go! 열광까지! 와, 0점으로 그냥 시원하게 다 먹어버렸습니다. 스컬프 유튜브 각 오케이? 스컬프 오케이. 열광 떴으니까. 영! 일단 크레와, 일단 죽여, 얘. 야, 위에 좀 죽여봐. 연발탄 나이스. 이렇게 총이 약하냐? 나이스. 야, 이 총은 맨날 약하다면 이렇게 잡냐, 총이? 야, 안되겠다. 발샷 들어야겠다, 이거. 미안한데, 스컬은 여기 못 쓰겠다. 이거 안된다, 이거. 아니, RPG 하나로 해먹자고, 이걸? 영웅 떴으니까 그래도 그걸로 해먹자, 그러면. 총 버렸다 사는 걸로 해먹자, 이거. 야, 그리고 레벨업 해가지고 탄증 뜰 수도 있어. 야, 내가 지금 레벨업을 시켜가지고 RPG를 다시 사는 게 낫겠지, 이거? RPG 다시 사는 게 맞죠, 이거? 빨리 다 쓰고 그러면 RPG를 다시 사자. 고장발샷? 아, 야, 탄증이 없어서 고장발샷 잘 안 먹힐 것 같아. 야, 이제부터 시작. 총 버렸다 사자, 이제. 야, 영웅이라 이거 개꿀발 각 나오거든요, 이거? 빨리 총 버려. 연막까지 좀 깔아두고. 총 버리고. 다시 사고. 오케이. 야, 새끼 조져! 나이스. 야, 저 밑에 조져! 나이스. 해먹고. 야, 이번 판에 스카 가자! 냉각탄? 한 뿌려? 한 번만 더. 3만 나와라, 3만. 아.
아! 아! 3! 야, 나 스카디 못 들었어. 아, 3 한 번만 나오지. 아, 까비. 아니면 채찍만 있었으면 한 두 대 더 긁고 이거. 아, 스카디 각이었는데 이거.
훈련하기 좋은 날이고 한층 성장한 기분이고.
아, 숙주야. 아. Hello? 여기 있자 그냥. 영웅이 나왔습니다. 야, 영웅 스카로 한번 먹나 이거? 야, 영웅 또 뱀피릭이잖아. 웬만해선 안 잡힐 거야. 넉백도 오지고 이거. 야, 이거 너무 트롤인데? 야, 총 너무 트롤인데요 이거? 뭐냐 이거? 야, 잠시만 얘들아. 야, 킬을 잘 되는 건 좋아. 아니, 왜 떨어졌어 이거? 얘들아! 야, 뭐 어떻게 된 상황이니? 날려! 날려! 이 새끼 뭐야 이거? 날려! 버려! 버리고 다시 사! 어딨어? 어딨냐고? 야, 나 뱀피릭 무한 충전 갈게요 체력. 얘들아 그냥 뒤져! 나 그냥 뒤져! 아, 야, 그러고 보니까 나 그러고 보니까 말렙 찍었었구나 아까. 아, 야, 그걸 생각을 못했네. 나 뭐하냐? 야, 나 아까 말렙이어서 풀템 샀으면 됐는데, 나 스카디 유특하기 미쳐가지고 스카디로 뽕 뽑을 생각만 하고 있었어. 야, 또 영웅 걸릴 거야. 괜찮아. 어, 진짜야! 영자님! 저 오랜만에 카스 한다고 이거 행카한다고 이거 행카하라고 도와주는 건가요? 아, 너무 스카디에 미쳐가지고. 아니, 스카디에 미쳐가지고 아무 생각을 못했어 내가 진짜. 아. 다 죽여!
몰래기야, 몰래기야. 죽어, 죽어. 나이스 트리레스고. 이번 판 좀 꿀 좀 빨겠는데요? 이번 판 꿀인데 리얼? 아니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이거? 이 와중에 올려준 거 싫어? 가자! 야, 40kill 했냐? 35kill nice! 아, 행복하겠다. 야, 이래가지고 이게 씨 영등장이 이게, 야, 이게 원래 영등장이 7, 8, 9라운드 이때 잘 뜨는 거지. 6, 7, 8, 9. 10라운드부터 영등 죽어도 안 뜨는 거 아시죠? 이번 판, 아니 왜 이렇게 렉이 심해 근데? 이번 판도 영등 뜹니다. 갑니다. 또 영웅, 또 영웅! 이건 진짜 영자님, 영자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방에 적감도 없는 것 같아.
푸딩의 카스생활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야, 야, 야. 카스 온라인 너무 재밌어요. 개사기 게임. 자살 좀, 자살 좀. 야, 일단 보급을 계속 먹어줄 준비를 해야 돼. 언제든지 보급 먹을 준비해야 돼. 나 재생 강화도 있는 것 같은데? 와우! 체증 재생 레전드. 야, 보급이 다 죄다 뭐냐?
야, 이거 잠깐만. 보급 어디 없나? 50m 먼데 저거. 야, 트리 이걸로 사고 감염될 때까지 트리 좀 아낄게요 이거. 감염이 잘 안돼 이번 판은. 전판에 비해 안된다. 애들이 무기가 다 좋아져서 그래. 까비. 아, 오케이. 야, 그래도 영웅 씨야 두려움이 없어, 두려움이. 좋아. 야, 지금 몇 연속이냐 벌써 지금?